3시 방향에서도 싸우고 있...
1핑, 1핑 하나 있는 듯? 1핑 하나 있는 듯. 3시 방향 쪽. 이게 1평집에 하나 들어가 있는 것 같아.
60에도 보인다. 60 2층에.
6시 라인에 지금 두 팀 싸우고 있고.
라이브 됐다. 여러분, 온라인입니다. 유튜브 나가고 있어요.
어이구. 반갑습니다, 여러분.
유하, 유하. <laughs>
내 쪽 라인 한 명만 더 올려줘도 될 것 같은데. 그쪽 두 명이서 시킬 수 있지.
네. 네.
한 명, 사수 한 명 더 올라와라.
동희가 간다.
오케이.
보여, 파기야?
안 보여.
네, 이쪽에 하나 있고. 동야, 이 근처 6시 라인에도, 6시 라인이 지금 맨 끝집에 한 팀 있고, 그 다음에 안쪽에 한 팀 있거든?
저 차 바퀴, 자동차.
온다. 우리한테 오는 것 같은데? 너네한테? 머리 긁었어. 세웠냐?
아니?
안 보여용.
형, 거기 7탄 많이 남아? 혹시?
여기 7탄 많아.
좀 이따 먹으러.
초밥집에 있어.
오케이, 하긴.
어, 저기 보급 떨어졌네. 여기.
우리 옆집 라인도 들어왔나 보네. 아, 저 집 라인도 들어왔다.
여기 1평집에 사람 하나 있고.
1평집? 그, 능선 쪽 인투 1평집. 동이 어디 쏘냐?
어.
해평집 세웠어. 아까 걔네.
오케이, 하긴. 샷 들어온다, 동이야.
나 이거 85 쪽에서 맞고.
왼쪽에서 들어와. 어.
쟤넨 것 같아. 보급에 있는 애들.
연막 펴줄게, 동이야.
아, 뛸게, 나갈게.
어. 아니, 이거, 샷 한 번에 들어오면 빡세서. 이쪽 라인에도 사람 있고, 사람 들린다.
흰거 조심.
7탄 좀 줄 수 있나, 지금?
저 1평에서 봤어.
동이? 5탄 총인가?
여기 보고 있었어.
Thank you.
딱 이게
1탄이 여기 있었는데 여기
7탄 초밥집에 있었어. 초밥집에.
네. 우리가 이렇게 쓰면 제일 많이 쓴다.
많았는데
그렇죠.
여기저기 많이 있어.
근데 왜 없지?
없네?
누가 다 <laughs> 먹었네?
없네. 이젠 없어.
아예 없어?
내 앞에 10발 있어.
차를 살짝 더 올리자, 동이야.
언제 다 먹었대?
이 능선까지 올려서 오는 거 잠그고.
아, 이 집에 많다. 기차야, 이 집.
오케이.
오.
지른다, 지른다, 지른다. 동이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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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리 이전 자리로 올린 것 같은데?
어, 파괴 이쪽 오는 것 같다?
여기
네.
아닌가?
1평집에 세웠어, 형? 여기? 여기 우리 쪽 1평집?
어디?
어디 말하는
1평집 세웠다, 앞에.
거기서 보이잖아.
앞에 1평집 세웠다. 귀찮아?
지금 핑 찍은 1평집?
어, 세웠어.
오케이, 하긴.
아, 저기, 2핑, 2핑 1평집.
1평집에 세웠다고?
2핑.
다 들어간 것 같다. 귀찮아. 이거 화염병 작업해볼까? 화염병이 없네?
우리 바로 앞에 1평집 말하는 거 동이야?
어, 야, 앞에.
우리 집 말고.
나 화염병 없어.
술탄 깠다.
오케이.
별 하나.
거기 못 도와준다?
어. 하나 기절?
어디야?
우리 안 보여. 언덕 너머야.
아, 와.
1, 나이스.
둘 다 킬이지.
왼쪽 차에 하나 있어.
와우.
왼쪽 차에. 연막 왼쪽쯤에 차에 하나 있었거든?
어, 보인다. 기절. 한 명 더 있나 본데?
하나 두 대 왔어.
할 게 없네?
안에 하나 더 있나 본데?
아, 쟤네 재미 오지게 보네.
어. 그냥 갈까? 이거 하나 깎은 것 같거든?
내가 갈.
일로? 일로 하나 질렀어, 방금 팀.
자, 여기 그, 셋째 집에 애들 있고.
나도
그, 나무 1평집.
어, 차 소리 나는 거 아니야?
핑 찍어봐. 어디 말하는 거야?
나무 1평집, 나무 1평집. 동이야, 나무 1평집 보여?
멀리야?
멀리.
1핑?
나무 1평집. 거기 4명, 풀 스쿼드. 여기, 여기.
오케이.
안 보여요.
우리는 안 보인다.
머리 맞았다, 나? 동이야, 어디서인지 몰라.
이거 우리 있던 쪽.
아, 뒷라인인가 보다.
이 방향, 이 방향.
어, 오케이, 하긴.
나무는 좀 멀어서 못 쏘겠다.
오른쪽 위도 있나 본데?
그니까. 야, 가야겠다.
어.
뒤에 먹힌 것 같음. 집으로 뺄게.
아, 오케이. 나도 뺨.
야, 너네 머리 위에 보급 떨어진다.
차 있냐?
너네 머리 위에 보급 떨어져.
잠깐, 잠깐, 동이야. 여기 앞에 사람 있거든?
아, 그 앞에 있는 애 차 타고 쬐어. 내가 방금 봤는데.
아, 오케이. 누웠다, 저기.
야, 간다, 나.
아, 정신없어.
어.
그니까.
여기 하나 더 있어, 형. 1핑, 1핑, 1핑 보여? 1핑에 그,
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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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1핑 그 지푸라기 하나 더 있어.
나이스.
나이스.
연막, 연막.
1핑 지푸라기 킬?
연막 안에.
1핑 지푸라기야? 아니지.
아니, 연막 안, 연막 안. 어, 뭐, 차 세우는 소리 나는데, 차 세우는 소리.
자, 내 F에 있었다.
기차나, 너 근처에 트럭 세우는 소리 나는데.
뺄게.
7탄 아까 어느 집에 있다 했지?
찍어놨는데 없어졌네. 기다려봐. 이 집이다, 이 집.
어, 그지, 그지, 그지.
이 집, 이 집, 이 집.
오케이. 누나, 나 드링크 좀 주라.
드링크? 자, 하나.
야, 밖에 붙은 사운드. 바로 앞에.
어디?
그러니까 트럭 사운드 나지 않냐?
한 이 정도는 것 같은데?
아닌가?
뒤에, 뒤에.
아, 저기 1평집에 붙었다.
1평, 1평집.
1평집. 1평집.
어디 일평집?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확인. 나이스.
나이스.
차 오른쪽에 있다나 잡았어?
한색이 기지. 어, 깔끔하던.
어, 누웠어, 걔.
어, 이게 머리가.
살리는 거 같지?
어, 뭐, 살릴 듯?
우리 뒤에 차 사운드.
우리 건너편 붙였다. 우리 건너편 붙인다. 우리 건너편 능선에 붙였어. 능선? 건너편 집이 먹히면 좀 빡센데.
야, 포기 없다, 이제.
오케이, 확인. 아, 여기 아직 있다. 아까 찍은 1핑, 1핑 뒤에 아직 있다.
나 능선에서 맞았다, 능선.
오케이.
여기서 맞았어. 여기.
앞에 붙인다. 집에. 집에 한 팀 들어갔고. 아니구나. 집에 한 팀 안 들어갔구나.
우리 집 원 줬다.
이 건너편에 두 팀 있고, 능선에 한 팀. 그리고 저기 한 명 살아있고. 저기 1평집 안 끝났지, 저거, 아까.
어, 안 끝났어. 이 평집을 볼 수 있는 데가 없네.
어. 저기, 능선이 1평집에서 쏜 거구나.
음.
능선이 1평집 빠지는데, 다음 턴에?
5탄 좀 남는 거 있나?
못하면 모르겠어. 1평집 빠졌다, 능선이. 나이스. 어디 기절?
1평집, 1평집.
온다, 일로. 아닌가? 절로 이동했고.
아, 저기 1평으로 박네. 어, 아까 1핑 다 봤거든. 내가 1핑 쓸게, 저기.
여기 세웠다, 여기.
이 뒤에 싸운다. 1피.
아, 저기도 있구나, 사람. 쟤 못 쓰겠다. 저기, 여기. 1핑 쪽 끄트머리에 사람 보여?
잠깐만.
어,
거기 사람 있어.
대가리. 삼뚝이라 근데 안 죽었다.
아, 쟤 아까 보급이구나. 쟤 나무에 차서 있는 곳?
어.
아, 확인.
머리 한 대? 저 왼쪽 위에도 있나 보다. 왼쪽에 보인다.
핑으로 옮겼고.
기절. 오케이, 오케이. 쟤 끝났어, 왼쪽이. 여기. 여기 차 터진 곳.
뒤로 한 팀 더 갔을 건데.
반대쪽 능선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연막 펴져 있는데 하나 있어, 아직.
능선 위에 많이 올라갔다, 애들.
어.
어, 뭐야? 오!
지금 쏘는 데서 쏜 거지, 누나.
응, 맞아. 맞았어.
야, 네 앞에. 여럿.
알아, 알아.
있다잉. 하나 기절. 저 멀리야.
잘 보이니, 거기?
아, 나 누웠다, 쏘리. 아, 눕혔는데, 한 명. 지금 못 쐈다. 좀이 풀렸어.
아이고, 뒤에도 온다.
이거 들어갈 생각 해야 돼. 1핑 라인 한 명 누워있거든? 저거 좀 이따 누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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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거기 말고. 어, 그래, 거기. 어, 걔, 쏠 수 있어. 나이스. 한 대 더. 한 대 더 좀 눕힌다. 나이스.
나이스.
어디야?
들어갈까?
눕혔고, 이거 서클 14초. 이쪽 라인 써야 돼.
차 타고 가야 되나?
어, 이쪽 라인 써야 돼. 차 타고.
차 어딨지? 내 차 없나?
여기 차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예, 거기.
터졌을걸? 애들이 터트렸어.
아, 이거 터졌네.
동희야, 네가 운전해. 운전해줘. 어.
하경이 운전해.
너 어디로 간다?
저기 엎드려 있는 삼뚝 하나
어디로 간다고?
지금 외포로 가래, 외포로 가래.
있다. 외포 라인. 외포 라인에,
맨 끝으로.
형을 살리고 있는 거고. 저 오른쪽으로. 어, 그치. 지금 오른쪽 연막 켜져 있는데 한 명이야. 힘 약해, 저기.
그냥 달려.
가자.
운전해봐, 운전해봐. 어. 세워도 돼. 연막 깔아, 이제. 연막 깔고 앞에 지금 연막에다. 앞에 연막에는 지금 사람 있어, 한 명.
아이고.
아이고.
오,
와, 이거 한 명한테
와우.
어,
킹바에 술타네, 왜.
나 수류탄 던지려다 죽었어.
그니까. 그거 앞에부터 봤어야 돼.
이.
그거 연막 한 명만 하고 앞에는 밀었어야지. 웰컴 폭 당했잖아, 저. 까비.
쓸다 깠다 말아야지.
아니, 아니, 들고 있는데 누운 거야.
그니까.
어, 어쩔 수 없었어. 누나도 힘들었을 거야, <laughs> 심적으로.
<laughs> 나도 죄책감이 든다고.
점수는 좀 먹었지 않아? 우리 딜 개 많이 한 것 같은데? 우리 딜 지금, 아, 누나, 어, 누나, 좀 부진해.
아, 아, 그래? <laughs>
음.
몇 명 기절시켰지. 하나, 둘, 셋, 넷.
기절시킨 것도 나오나?
기절은 딱히 안 뜨고.
아, 뜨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명 기절시켰네.
기절 몇 명이라고는 안 뜨고.
그거 떠, 위에. 위에 그 기어가는 모션 떠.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봐야 돼. 어.
응. 저 방금도 1기찬 정도 넣었습니다. 1137딜.
아, 방기차 이렇게 힘드냐?
아, 아니, 내가 공격적인 포지션을 가서 그래, 그냥. 너도 공격적인 포지션 가면은 쉬움. 아, 방금 좀 못했다, 근데. 내가 저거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었는데. 세 명이었구나, 그쪽이.
각 맞는 거 같던데, 너? 능선에서.
어? 뭐라고?
능선에서 뒷각 맞은 거 같던데?
아니, 아니, 나 그 능선 아래 친구한테 죽었어. 친구한테.
아, 그래?
내 친구 한 명 잡고, 그리고 내 킬 뺏기고. 아, 내가 섬광 들고 있는지 알고 연막을 까가지고.
버리미는 보고 있긴 했는데.
그니까. 아, 그니까 내가 머리 못 보는 데까지 들어갔어, 그냥. 잡으려고. 쟤네 정리하면 우리 치킨 각이었거든? 저 오른쪽을 깎으면서 들어가서 한 명 더 데리고 갔어야 되나. 내가 너무 킬 욕심이 심했어.
심했어.
이거 사투리인가? 킬 욕심이 심했어.
<laughs> 아, 그냥 놀린 건데.
킬 욕심이 심했어.
<laughs> 그냥 놀린 건데요.
어, 저 새끼 생각해보니까 전라도 사람이잖아.
<laughs> 나 사투리 왜 물어봐?
개웃기네.
<laughs> 어, 잠깐만.
그러니까.
끼리끼리.
어. 놀릴 이유가 없구나. 아, 놀린 거라고 했지? <laughs> 아, 방금 자리 잘 잡아가지고 편안했네. 마지막 서클. 그거, 마지막 서클에 좀만 잘했으면 치킨 먹었을 것 같아.
할 수 있어. 우린 파이난 두 팀.
쿼리클.
아,
아, 쿼리
허리 있어. 근데 약간 뒤쪽으로 가네?
쿼리 간다고?
왔다가 왼쪽으로 갔네.
야, 너네 쿼리 들어가지 마라. 여기서 너네 보려고 한다. 1핑에서.
쿼리 들어간다.
얘네.
쿼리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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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쿼리집 같다.
1핑에서 내렸어, 얘들아.
쿼리집. 초록 F.
창고 라인이랑 육집 정도만 털어라, 그냥.
냄.
쿼리 들어가면 시간과 정신이, 시간이 멈춰서 언제까지 내가 털고 있는지 몰라.
냄뚜.
갑자기 위에서 드드득 맞고, 오, 씨발, 언제 왔어? 이런다니까. 다 털었,
홍비지 보면 말 좀.
여기 카구팔 있다.
뭐 보면 동이야?
홍비지.
콩비지 있다, 나.
아, 여기 지금 AR이 없어가지고. 거기 가도 되냐?
어, 어때?
이 스르륵.
동이 스르륵 먹어라.
아씨.
야야.
스르륵이 진짜 좋은데 왜 안 쓰지?
어, 뭐야. 동이 왜 2레벨 버리고 1레벨 먹어?
어?
동이 다운그레이드.
그러네? 왜 그랬지? 내 대가리 어디 갔어? 아,
<laughs> 여기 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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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았어. 그냥 스르르 먹으러 갈게.
오케이.
스르륵은 인정이지. 찍어놨다, 동이야. 70발 떨궈놨고. 벡터 있네? 벡터 쓸까? 나 벡터 못 쓸까?
아, 베릴도 쓸 사람.
어. 그냥 콩비지 안 써도 되겠다, 야.
오케이, 하긴. 벡터 한 턴 써야겠다, 이번 판.
예, 베릴도 다 떨고 갈게.
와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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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쇼. 처음 본다.
이거 없었으면 아무것도 못할 뻔했어요.
쿼리에 내리네. 어디야? 큰 쿼리야?
찍어.
쿼리에 내려,
초록 F.
아.
내 쪽으로 깎아 들어올래? 빨리? 이렇게. 타임 빨리 잡고. 이쪽으로 올리기는, 3핑 쪽으로 올리긴 빡세다.
여기, 베릴 여기 있다, 동이야.
누나 쓸래?
아니, 나 있어, 있어.
아, 있어?
M4 있어, M4.
기다드립니다.
치크 패드 2개 비어용.
아, 누나가 이거 써. 내가 콩비지 쓸게.
괜찮.
누나 이거 쓰고 5탄만 좀 가져가야겠다.
그래도 돼?
그래, 되니까 말한 거 아닐까? 누나? 생각을 하고 말해주길 바래.
200.
아, 200.
치크 패드, 소염기. 버린다.
어, 주세요.
엥.
전술개 머리 있으면 챙겨주고.
아, 3배 필요해?
타님.
3배 있어.
버리고 출발해야겠다.
아, 3배, 3배 벡터로 간다, 이번 판.
가자. 다 했다. 다 묻다.
Let's go.
어.
나 511.
어, 나 0, 0, 2, 0, 2, 0.
나 구상 6개.
여기 두 개 뿌렸어.
오는 길 구상 좀 있어.
Thank you.
둘, 영, 둘.
아직 저 안에 싸우고. 또, 이어 있구나.
이 집 털었어? 6집?
어, 다 털었어.
와, 그걸 다 털고 창고까지 온 거야?
Yes.
정말 대단한.
저거 완전히 미친년이야.
털고 갈까?
아,
<laughs>
완전 끌신 들렸어.
아, 완전 미친년이야, 저거.
<laughs>
<laughs>
아, <laughs> 지발 찌끄러기도 없냐, 어떡해.
소형기 남아?
<laughs>
깨끗. 여기 큐비 있고.
존나 깨끗.
소형기 뿌려놨어.
부캠 아직 싸우고 있다?
부캠으로 갈까요?
부캠 밀어볼래? 그냥? 두 팀 싸우고 있긴 하거든.
거실? 거실? 괜찮아, 300 필요?
나는 레디.
나 있어.
4배 필요한 사람.
3배 있어, 3배 있어.
오케이.
4배 필요하신 분.
아, 괜찮?
저도 괜춘.
여기 뚝배기 2렙 있다. 동이야.
잠깐만, 사운드 좀.
나 먹었어.
오케이.
기차 우리 좀 멀다?
알아, 알아. 나 이거 무리 안 할게.
기차에 부캠 띵 뛰어간 거야, 저거 아니면.
북캠 안에 들어가 있어.
그니까.
무리 안 함? 무리 안 함.
왜?
걱정하지 마.
왼쪽 언덕 사운드.
이쪽 사운드.
메인 빌딩 아직도 싸우고 있거든?
뭘 돌아가 버릴 줄은 몰랐잖아.
그럴까 말이요.
너,
따까따까뚜꾸뚜꾸 따까따까뚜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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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까따까따까뚜꾸뚜꾸 따까따까.
노비스트, 기절. 아, 보인다.
누나 왼쪽에 있다.
오케이.
멀리.
쉬는 안 보여요.
기창이 참지 않은 것 같은데?
저거는 붙어줘야 된다.
아, 예.
오, 하나였나 봐.
아, 한 팀 더 있는데 뺄게, 이제.
아리조나 선샤인.
와우.
아, 붙었다. 아닌가?
자, 내가 갈게.
아, 알아서 할게. 아직 안 끝났네, 저기. 안 끝났고. 지금 콜 J98K가 2명 눕혔고.
가까운데?
들어가서 정리하자.
아, 예, 그거 힘들어. 들어가서 정리하기는. 이쪽 라인인가?
가운데 사운드야?
좀 더 뒤야.
어, 좀 더 안쪽이야.
들어가자. 아니면 뭐.
아, 빡세 들어가기.
그래?
어.
바깥으로 나갈게.
이게 무적 라인에서 쏘면. 콜 JK가 3명 눕혔다, 이거.
타이밍 아니야? 오케이.
아, 밀어볼까? 이거, 킬.
여기 트럭이 있긴 하다. 여기 트럭.
옥상에 보이네.
우리, 어디, 어디? 가까운 옥상, 먼 옥상?
먼 옥상. 잠깐만.
어, 그러면 가까운 옥상 한번 먹어볼게, 내가.
여기거든, 여기거든? 괜찮아.
아, 그냥. 어?
그 사핑이랑 이렇게 싸우고 있거든, 지금. 초핑이 waypoint로? 이렇게, 저렇게 싸우고, 그러고 싸우고 있었어.
내 반대 머리 위라는 거잖아.
이거 멀리 저격해야겠다.
올라가서 저격 때려도 될 듯? 어, 나 봤네? 이러면 못 잡는다. 나 뺄게?
여기 보인다.
뭐야?
여기 안에 건너편 2핑 2층에 옥상 올라가는 길에 옥상에도 있다.
위치 어디야? 아, 오케이.
옥상에도 있고 2핑 건물 원쪽
아, 확인. 기차님 반대편, 어, 거기, 거기.
머리 한 대.
여기도 있어, 여기도. 여기도. 1핑에도. 2명 이상.
옥상에 둘 2핑.
저 새끼 기절.
나이스.
하나 기절.
옥상 기다려?
어.
음.
오, 대단한데. 날 보았어.
아이고.
아이고.
잘 쏴.
살려주라.
내가 나 살려줄게.
살려줘.
내가 가깝다.
쟤는 많이 때려놨는데. 대가리?
어, 끝냈나 보다. 야, 붙였나 보다.
아, 내 앞에 있어. 아직.
약간 것 같은데? 옥상에 거의 3명인 것 같던데?
기자, 네 머리.
어, 나 누웠다. 아, 옥상에서, 옥상에서.
리바 돼?
기차에 살릴 수 있나?
우와.
머리 위만 봐주면 살릴 수 있는데?
아, 정리가 봐주면.
우와, 이거 어떻게 했지?
아, 뭐야.
나 반대쪽 1층으로 뛸. 아, 나왔다, 얘.
파기형 우선 찍을게.
나 찍혔어.
어, 이거 파기만 살릴 수 있을 듯.
어, 어.
와, 이거 어떻게 나 쐈지? 이거 보이지도 않았는데?
다른 애야, 다른 애. 오른쪽 아래 한 명 더 들었고.
그니까.
내 시체 있는 쪽.
카고팔 머리 맞고.
파기형 어떻게 올라가야지?
아, 이거.
제일 옥상, 제일 옥상. 천천히 해, 천천히. 아, 붙인다, 붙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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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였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올라가? 파기형 아, 반대로 올라가는구나. 나가서 문으로.
응.
밖으로 나가야 돼. 밖으로 나가.
내가 떨굴게, 쏘면은.
아,
쟤 떨어졌거든, 어차피. 어, 글로 올라가면 돼. 아이고.
우와, 감사합니다.
어, 뭐야. 여기 붙었다. 코앞에 집에 붙은 듯.
아, 동해 바로 앞에.
우지맨이네.
응. 여기 붙었어.
나 잡은 애야, 나 잡은 애. 돌 줄 알고 있었는데.
나 위치는.
이거 뺄게.
어, 쟤 보인다. 그거. 까비. 세대.
내려가고.
내려, 어. 형이 위에서 긁어줘도 될 듯?
동희야, 너 왼각 조심해. 너 왼각에서 오는 것 같아, 지금. 내 왼쪽. 내가 바라보는 쪽 왼쪽.
발소리 들려? 누나 이쪽 기어와봐.
약간 들렸거든?
있다, 있다. 거기.
어, 있어, 있어.
어. 귀여워, 귀여워.
아, 이거 기가면은 때릴 것 같다. 여기 있을게, 그냥.
뒤 봐야 돼, 동이야, 뒤 봐야 돼. 아, 피해, 피해, 피해!
오! 안녕?
1대1. 피 감고.
야, 새끼야.
야, 끝났다.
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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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났다, 끝났다.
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안 끝났어, 안 끝났어.
형이,
와!
아!
시작이네.
어.
헐.
까비. 어, 그래도 즐기긴 했네요.
음.
재밌었습니다.
아, 이제 하지 말아야 돼.
그러네.
아, 그니까 내가 들어가지 말랬다니까.
간만에 경쟁전
나 잡고 빠진다니까. 왜 들어와, 다들. 운영한다니.
하는 말이죠?
아, 내가 말했잖아.
<laughs> 마지막 말, 마지막 말은 자신한테 하는 말 같은데.
잡고 뺀다고. 아, 진짜 왜 들어오냐고. 아, 진짜 속상하네. 이렇게. 왜 다 죽는 거야. 동이 몇 점이냐, 지금?
아, 13점 남았어.
아, 68딜로 2킬.
이 정도는 뭐. 이 정도는 뭐.
아, 그 3층 올라간 걸 내가 몰랐네. 그 옥상 올라간 걸? 아, 내가 옥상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러면.
아, 콩비지 날카로웠는데 마지막에 대가리 뚫리네 그냥.
어, 머리 맞았어.
얘만 잡으면 끝날 것 같은데.
걔가 끝이었어.
근데 다른 애들도 킬 날 수도 있어. 쟤네 하도 많이 누워가지고 딱 쓰리딱 많을걸?
행복회로 존나 돌아가죠? 다 살렸죠, 쟤네, 지금?
쓰기도 쓰기도 많을걸?
다 살려서. 어우, 야, 마지막에 잘 썼다, 야. 좆될 뻔했네. 이러면서 하고 있죠?
아, 절대 못 살려.
아, 한 명 킬 쳤구나. 그럼 됐어. 아, 너무 아쉽다. 내가 좀 뇌절했다. 쏘리. 너무 맛있어 보였어. 인정?
나 맛있게 먹었어?
인정.
<laughs> 맛있게 먹었어.
포인트, 나 근데 플러스 0이었어, 그냥. 아, 누나 갑자기 왜 힐러로 돌아갔어? 속상하게?
아, 왜 이러지?
<laughs> 왜 이럴까, 이지랄.
똑바로, 똑바로 앉아야겠다.
아, 오케이, 하긴. 척추 중립 유지해.
그거 중요하지.
아, 폈다.
어, 코어 근육 힘 주고.
오늘 딱 1시 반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그래. 동이 오늘 끝나고 공부한다고. 나도 해야 되는데.
잠이 안 와.
나 오늘 진짜 하나도 안 했어.
잠 안 쫓아가지고. 잠이 안 와.
아, 근데 약간 불안해, 안 하면. 나 오늘 밤새야 되겠다.
노라도 불안해.
오늘 밤새고,
대체 뭐 일도 없으니까.
아침 10시에 간다며, 독서실.
아침까지 밤새고,
아, 세고 가는 거야?
내일 독서실에서 2차 경쟁전 할까?
어. 아, 공부 경쟁,
<laughs> 미친. 선의의 경쟁.
학업 경쟁?
어, 산마틴 한 명.
어,
아, 한 팀이다, 한 팀.
워트 안 보여. 워트 안 보여.
뜨지, 클린.
뜨,